아마 로딩 시간 안 걸리고 순수 게임한 시간만 걸리는 거 아닐까요?
어, 맞아요, 맞아. 맞을 거야. 내 기억에.
그럼 몇 판이야?
그렇게 겁나 했는데. 킬 한 거보다 데스가 두 배가 넘어버린.
아,
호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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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환.
이거 죽습니다, 저기. 아, 또 하면은.
주요 거점.
아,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거점이 이동하는 대로 따라가며 방어해.
수류탄 투척!
첫 목표를 확인했다. 이동해.
뭐 오락실 중에 아무도 안 오네? 한 명쯤 돌아올 줄 알아.
와,
일단 거기 그대로 있어요.
기둥 쪽에 좀 많다.
거기까지 있어요.
얘는 뭐, 아케이드 하나.
유저서 해보겠습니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우리 왜 아무도 밟지 않는 거?
어우, 누가 잡아주지 몰라. 정말 인터님 고마워요. 사랑해요.
네.
파란까지 가야 되는데.
그러네.
처리 완료! 수류탄!
근데 왜 게임을 왜?
뒤로 빼야겠다. 얘네 뭐야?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저 스폰 바꿔버립니다.
당장 정찰 보내!
아, 얘들 게임 안 나오면 되는 거.
은행 가야 되는데? 세폰 바뀌면 안 되는데.
네, 저 은행에 있습니다.
네.
어, 나, 스나 맞았다.
스폰 바꿉니다. 아, 오케이 했어. 아, 스폰 안 바꿔도 되겠네요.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 아군 정밀 공습.
아니, 정확히 말하자.
아, 나이 새끼가 아프네.
거점으로 이동하라. 헬기 도착. 다수가 필요하다.
네, 왜 안 나오지? 아니, 아, 완전 됐다. 스폰 바뀌었어요.
좀 빼야겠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간다.
아,
안 돼! 건심 1kill 남았는데 이런 썩을 놈들아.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재장전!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아, <clears throat> 필요 없어가지고. 다음은 아케이드.
아케이드. 아케이드에 발도 못 들이게 해야겠다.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씨. 아, 이걸 죽노.
이동.
아, 이 친구들.
그럼 나가야 되지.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너무한 거 아니야?
위치 확보 완료.
아, 나 왜?
아, 나 왜 이렇게 못 쓰겠지, 이거. 아, 또
나이스.
네.
적 다수 처치.
하라고.
상점의 적 발견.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
기다려.
여기는 아울러 연료를.
아, 쏘다.
추락한다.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위치 확보 완료. 대로변에 적 발견. 놈들이 나왔다.
아이고.
결과는 우리 승리다. 계속해.
얘들 왜 게임 못하냐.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대로변에 적 발견.
신호가 끊겼다. 무인 정찰기가 추락했다.
아, 또 얘들 또, 아예 박사가 됐나, 한 명이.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재미없어. 어디더라?
애들 왜 안 와?
아시반데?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야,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한다.
이들 개꿀 빨고 있구나.
저거보다 무섭다. 큰 그림이
<laughs> 야, 저거 큰 그림을 내가 인정한다.
아군 확산탄 접근 중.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아이고, 내가 맞았네. 아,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와, 뭐, 와, 뭐.
나이키 2층에 있는데. 나이키 2층에 있어.
나이키 2층.
나이키친?
예.
책.
간다, 10퍼. 10퍼 간다.
이번에 RPG야 간다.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뭐야, 안 죽었네?
강우타프.
나가 들어갔네.
주요 거점을
아, 이제 잡으면 안 돼. 아, 에반데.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여긴 우리가 접수한다. 끝까지 집중해.
끝났네.
대로변에 적 발견.
와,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재장전.
주요 거점에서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장전한다.
발판 쪽에 적이다.
아군 호버젯이 현장에 도착했다.
끝났네.
이거 은행이.
안들의 적이다.
우리 스폰이 은행이네.
알린다. 아군 확산탄 접근 중. 이동 준비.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가 있다. 주요 거점에서 확보 완료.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발판 쪽에 적이다.
적 확산탄 공습이다. 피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하나 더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이거,
현장에 무인 정찰기.
끝났다.
아, 나 8kill밖에 못했는데.
승리는 용감한 자의 것이다.
그러죠.
한 판 더 하자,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하지.
아유, 아, 헛됐다. 아,
나도 그러면 이번 판 막판.
또 막, 여기서 한판 막판입니다.
한시간에, 아우.